안녕! 빨간 장갑 장보고입니다. 오늘은 식물 물 주는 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준비한 화분 두 개는 오렌지 자스민 화분하고 물을 별로 안 좋아한다고 알려진 산세베리아 화분입니다. 일부러 오늘 물 주는 영상을 찍으려고 산세베리아는 거의 한 달 정도 물을 안 줬고요. 오렌지 자스민도 한 열흘 정도 물을 말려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표면의 흙을 보면 흙이 완전히 바짝 말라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바짝 말라있는 화분에 물을 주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보통 식물 물 주는 법을 검색해 보시면 화분 아래에 물이 빠져나오도록 물을 주라고 하는데요. 한번 얼마큼 양이 적당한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이건 플라스틱 음료컵입니다. 요거 하나가 대략 500ml, 600ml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보통 이렇게 많이 물 주시죠. 컵으로 한 컵 이렇게 그냥 물을 주시고, 보시면 아래쪽에 물이 나와요. 지금 화면상에는 안 보이겠지만 반도 안 줬는데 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화분 아래 물이 나왔으니까 물주기 다 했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난 분명히 물을 줬는데 식물은 결국 물이 부족해서 말라 죽습니다. 흙을 한번 살짝 파보면 안에 있는 흙은 그대로 말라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안에 흙은 젖지 않고 그대로 말라 있는 상태예요. 말라 있는 상태에서 물을 주면 물은 스며드는 것 같지만 물길을 따라서 그냥 쉽게 빠져나가 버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물을 주시면 난 분명히 물을 줬는데 식물은 물 부족으로 죽어버립니다. 그래서 물을 주실 때 만약에 이렇게 컵으로 주신다 그러면 조금씩 주고 또 기다리셨다가 조금 더 주고, 그래서 물이 천천히 스며들면서 안에 있는 흙들을 적실 수 있는 시간을 주셔야 돼요. 한 번에 많이 주시는 건 의미가 없습니다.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물을 나눠주시면 작은 양의 물을 가지고도 흙을 충분히 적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화장실에서 샤워기를 이용해서 물을 주시거나 아파트 베란다에서 수전을 이용해서 물을 주실 때는 정말 물을 충분하게 주셔야 돼요.
저는 여기가 사무실이라 조그만 싱크 안에서 주기 때문에 물을 세게 줄 수가 없어서 지금 천천히 물을 계속 흘려주고 있습니다. 흙이 젖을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을 주셔야지 식물들이 물을 제대로 흡수할 수 있습니다. 물을 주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물이 잘 빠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물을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물이 잘 빠지지 않는다면 적은 양의 물로도 과습으로 식물이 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물 빠짐 좋은 흙에 화분을, 식물을 심는 것이고, 두 번째는 흙이 충분히 젖을 수 있도록 물을 한번 주실 때 충분히, 정말 충분히, 대신 화분 받침이 있다면 화분 받침에 물이 고여있지 않도록 한 20, 30분 정도 후에는 화분 받침을 빼서 물을 버려주시고, 그래야지 흙은 젖어 있으면서도 공기의 순환이 잘 되는 화분이 됩니다. 자, 어느 정도 충분히 젖었을 것 같아요. 이 정도 주면. 다음, 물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고 알려진 산세베리아 물주기입니다. 산세베리아는 지금 한 달 정도 물을 주지 않았는데 화분이 들어보면 엄청 가볍습니다. 당연히 물이 없는 흙만 있으니까 가볍겠죠. 보통 산세베리아는 물을 안 좋아한다고 해서 물을 아주 조금 주시거나 찔끔찔끔 주시는데 그러지 마시고, 이렇게 완전하게 말랐다면 물을 줄 때 한 번에 일반 관엽식물 주듯이 충분히 주세요. 네, 물을 주시면서 이렇게 잎에 있는 먼지도 한 번씩 씻어내 주시고, 절대 물을 안 좋아한다 그래서 물을 조금 주시는 게 아니라 물 빠짐이 좋은 흙에 심었으니까 한번 줄 때마다 충분히 주시고 대신 흙이 마를 수 있는 시간을 주시면 되세요. 화분에 있는 흙이 충분히 마른 다음에 다시 물을 주시고, 충분히 마른 다음에 물을 주시고, 그런 방식으로 물을 주시면 산세베리아도 특별한 관리 없이도 충분히 잘 자랍니다. 과습으로 죽을 일도 없고요. 지금 제가 산세베리아에 심어놓은 흙은 상토 50%, 마사토 50% 정도를 섞은 흙이에요. 물 빠짐이 엄청나게 좋겠죠. 그냥 한여름에 소나기 와서 흙을 충분히 적시듯 계속 적셔줍니다. 오렌지자스민도 조금 더 적셔줄까요?
물을 안 좋아한다 그래서 물을 찔끔찔끔 주시면 오히려 식물을 더 힘들게 합니다. 완전 흙이 충분히 다 젖을 수 있도록 이 정도면 충분히 젖었겠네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엄청난 양을 줬죠. 그런 후에는 이렇게 물이 다 잘 빠져나올 수 있도록 화장실에 두셨으면 화장실이나 그대로 그대로 두시고, 만약에 베란다에서 주셨으면 화분 받침을 빼놓은 상태에서 물이 빠질 때까지 기다리셨다가 물이 다 빠지면 화분 받침을 올려서 다른 장소로 이동시켜 주시면 됩니다. 보통 한 10분 이 정도 두시면 안에 있는 물이 대부분 빠져나옵니다. 그럼 나머지 젖은 흙을 가지고 식물들이 먹고 사는 거니까 과습으로 죽을 일이 없어요. 거의가 아니고 없죠. 식물 물 주는 거 너무 조금 주시 마시고 한번 주실 때 제대로 확실하게 주시고 중간중간 사이사이에 마를 수 있는 시간을 주신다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런 관엽식물들은 완전히 말라버리면 잎이 상해버리니까 완전히 마르기 전에 화분의 위에서부터 약 한 5cm에서 한 6cm 정도가 말라 있으면 그때 한번 물을 주시면 되고요. 산세베리아나 스투키는 들어봤을 때 화분이 가볍다, 물을 안 준 지 한참 된 것 같다 그러면 그때 주셔도 되고, 아니면 산세베리아는 이 표면에, 여기 이 표면에 주름이 생깁니다. 주름이. 물을 많이 안 주면 주름이 생기고, 물을 많이 먹었을 때 얘가 빡딱빡딱한데 물이 없으면 약간 물렁물렁한 느낌이 들어요. 그때 물을 주시면 됩니다. 식물 물주기 그렇게 어렵지 않죠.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흙이 거의 한 반 이상을 차지합니다. 물 빠짐이 좋은 흙에 심으셔야 물을 많이 주어도 과습으로 죽지 않습니다. 자, 오늘 식물 물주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떻게 좀 이해가 쉬운지 모르겠어요. 제가 나중에 한번 블로그에다가 글로도 한번 정리를 해놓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안녕. 뿅뿅.